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저희 집에 십오 년 된 금전수, 일반 금전수예요. 얘는 옛날에는 보석 금전수가 안 나왔어요. 십 년 전에는. 지금은 보석 금전수 예쁜 게 나오고 있던데 저희 가게도 있는데요. 어, 얘를 한번 보시려면 얘는 십오 년 됐어요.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많이 또 붙어 있죠. 나와 있고 제가 엄청 잘라냈어요. 그래도 순이 또 나오고 있죠. 이렇게 여기 나오고 있고 여기 또 나오고 있죠. 이렇게 금전수 이렇게 안 잘라내면요, 이렇게 안 자르면 이 분이 터져요. 알뿌리로 되어 이렇게 알뿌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그냥 크도록 놔두면 이 분이 갈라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잘라주면서 계속 십오 년째 키우고 있는데요. 그리고 요게 이제 살짝 노랗게 되죠. 살짝 연두색으로 되죠. 이러면 더 이제 요런 식으로 요런 색, 어, 여기 여기 어디 갔나, 요런 색이 되면 뽑아버리면 돼요. 그러고는 이제 새순은, 새순은 올라오면 이렇게 윤기도 나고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윤기도 나고 이쁘거든요. 새순이 나면. 그리고 꽃도 몇 번 폈어요. 올 봄에도 폈는데 봄에 사월 달에 폈었는데요. 이 꽃이 꼭 봄에 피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몇 번 폈어요. 작년에도 피고. 근데 꽃이 금전수 꽃이 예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조금 고상하게 생겼어요. 요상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잘라내고 제가 이렇게 밀가루 바른 적도 있고 안 바르고 그냥 놔둔 것도 있어요. 어, 이렇게 하얀 거는 발랐고 이런 거는 안 바르고 그냥 놔두면 뭐 그닥 세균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집에 놔두니까. 이게 일반 흙에 제가 십오 년째 키우고 있는데 지금 엄청 잘라냈어요. 잘라내고 뽑아내고 해서 이게 다는 아니에요. 이게 다는 아니고, 아이고, 그, 그, 그. 대가 이렇게 굵은 것도 있죠. 엄청. 그리고 자른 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화분이 제가 예뻐서 분갈이 안 하고 계속 여기에 키우고 있는데, 어, 잘라낸 거는 이렇게 여기 커피통에 이렇게 담아 놨는데요. 보시면 뿌리가 이제 전에 뿌리 나온 거는 분에 심어서 지인들을 또 주고 했는데 뿌리 나오려고 준비 중입니다. 뿌리가 금방 나오지는 않고요. 한 달 두 달 걸려요. 여기 다 같은 날 잘라서 제가 자를 때는 한꺼번에 잘라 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다 뿌리가 나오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이렇게 살짝 살짝 벌어지면서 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얘들 또 심으면 화분이 또 하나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그냥 물에 꽂아 놔두셔도 예쁘고요. 공기 정화도 되고요. 이렇게 금전수가 에, 집에 두면 어, 좋은 일이 생긴다 그러죠? 하나씩 키워보세요. 그리고 공기정화도 되고 좋은 소식 들어온다 하니까 좋은 일이죠. 옆에 있으면 초록색으로 사계절 초록으로 되어 있어요. 얘들은 이렇게 사계절 초록색 잎이 있으니까 어, 거실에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라내면 십 년, 제가 십오 년째 키워도 이십 년째도 갈 것 같아요. 이렇게 커피통에 이렇게 짠. 보석 금전수도 괜찮고요. 일반 금전수도 괜찮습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감사합니다.